안녕하세요. 어선중개사 서소장입니다. 25년 새해가 되었습니다. 24년의 문제들이 아직 진행 중이긴 하지만 하루빨리 정리되고 생활이 안정되기를 바래봅니다. 구독자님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그리고 어선 매도 매수 희망하시면 연락주세요. 최선을 다해서 중개하겠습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사건 번호 24타경 3982이고 어선명은 태양2호입니다. 진수일은 09년 9월 28일이고 전남 연안자망어가의 2.33톤의 어선경매입니다. 선체 내의 장비는 V패스가 있고 전반적인 부분은 별로네요. 엔진은 300마력의 스즈키 엔진이 있습니다. 선수 부분에 보시면 양망기와 조타 설비가 되어 있네요. 아마 선주님께서 본인의 스타일로 설치해 놓은 듯합니다. 선내의 조타 장치는 모두 수리해야 할 것 같네요. 현재 남면 화태리 337의 8번지에 감수 보존되어 있으니 현장 가서 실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번이 최초 입찰이고 최초 법사가는 5,300입니다. 구체적인 감정가를 본다면 허가를 4천만 원에 감정했고 나머지는 선체의 가격입니다. 이번에 입찰하실 분은 없을 테고 다음 입찰 가격은 3,700입니다. 요즘 전남의 어선들이 경매에 많이 나오네요. 어업 상황이 별로 좋지 않은 건지 전남 매물들이 많은 편입니다. 선체와 엔진을 보면 오래된 선체이지만 연식에 비해 관리를 잘 하신 듯 보입니다. 하지만 5개월 정도 감수 보존되어 있는 점 감안했을 때 현재 상태는 눈으로 직접 확인해 보셔야겠지요? 2회 유찰되면 2,600입니다. 그러면 다음 입찰 때 누군가가 입찰할 가능성이 많네요. 하지만 청구 금액이 120만원이니 그 전에 경매 취하가 될 수 있겠지만 선체 내 장비를 걷어 간 것을 본다면 상환할 여지가 없는 듯 보이긴 합니다. 현장에 가시면 주위 분들에게 물어보세요. 어떻게 경매가 나왔는지, 경매 취소될 가능성이 있는지 등 확인해 보셔서 판단하시면 될 듯 합니다. 영상을 짧게 만들려고 했는데 또 길어졌네요. 새해에는 좋은 일들만 가득하길 바라며 지금까지 서소장이었습니다.